오빠 나 뭐 달라진 거 없어?
줘봐 카드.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Thank you. 머리가 너무 길어. 한 이만큼 잘라야겠다. 오빠 나 머리 자를 거예요.
응?
머리 자를 거예요.
머리?
네.
몇 시에? 언제?
이제 갈 거예요. 갔다 올게요.
같이 가자.
왜요?
아, 심심해.
편집하면 되잖아요.
아, 다 끝났어, 다 끝났어.
끝났어요?
어, 같이 가자.
같이 가고 싶어요?
어, <laughs> 같이 가고 싶다.
알았어요.
어, 어, 옷 금방 갈아입을게.
준비해요. 응.
어, 잠깐만.
응.
응. <laughs> 오지 마. 야. <laughs> 뭘로 입지? 이거 입어야겠다, 이거. 제가 아끼는 코스 티셔츠입니다. <laughs> 청바지.
바지는 뭐 입을 건데?
준비 끝.
빠르다 오빠. <laughs> 1분도 안 걸렸어.
서서. 씩씩. 됐어.
머리가 이렇게나 길어가지고 축축 처져가지고 비 맞은 생지가 돼 맨날.
어. 어. <laughs> 아, 그래? 비도 안 오는데 비 맞은 생지가 돼?
그래서 조금 가볍게 날려줘야겠어.
날려준다는 게 뭐야?
잘 날린다고 머리카락을 저세상으로.
아. <laughs>
걸어오면서 엄청 엉켰어. 이것 봐. 엉켰어.
음, 음,
내가 머리카락이 엄청 얇아.
어,
얇아가지고 바람 좀만 불면 밑에가 엄청 엉켜.
어,
드라이 할 때도 드라이 바람에도 이거 세게 하면 다 엉켜 밑에가.
음, 음, 음,
지금 긴 머리잖아. 아, 긴 머리지.
음, <laughs> 진짜, 어, 어, 어,
전지현처럼. <laughs> 긴 머리지. 그거를 센치로는 한 요 정도?
음, 음,
지금 보면은 내가 숱이 별로 없는 편이거든.
음,
머리카락이 워낙 얇으니까.
음,
근데도 지금 무거워 느낌이.
음, 음.
답답하지 뭔가.
<laughs>
좀 레이어드를 할까 어떡할까 생각 중이야.
어, 좋은 선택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머리가 너무 무거우니까 답답해.
나도 머리 좀 잘라야 되는데 이거 흰머리도 어떻게 좀 해야 되고.
내가 해주고 싶다. 미용 기술 그거 해가지고 여기 옆에 밀어주고 싶다. 여기 옆에 좀 어떻게 해주고 싶다.
<laughs> 일단 머리를 좀 기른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할지 좀 생각을 좀 해봐야겠어.
아예 기를 거면 여기까지 길러 그냥.
이렇게 완전 그 장발로 있잖아.
이렇게 해서 머리띠 하고 다녀. 원빈처럼.
<laughs> 원빈처럼. 아니 뭐 자르는 거야 뭐 하루아침에 자르면 되니까 좀 길러보고.
길러서 백발하면 진짜 멋있겠다. 산신령인가 너무?
<laughs> 너무 대역죄인 있지. 깔끔하다.
안녕하세요. 예약했어요, 4시에.
혹시 머리가 이렇게 많이 기신 건가요?
쪽에 계시지 않았어요? 네네네. 맞죠?
수고하세요. 네.
어때? 시원하지?
시원시원하네.
응.
근데 몰라, 이거 그냥 말아놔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거 그냥 안 말면은 그냥 쭉 그냥 펴져 있지.
어. 펴져 있지? 응.
이쁘네.
어, 가벼워.
<laughs>
어, 가벼워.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어.
<laughs>
이게 머리카락이 계속 끝에가 막 걸리거든. 어, 드디어 잘랐네.
잘했네. 조각 카드.
오빠 나 뭐 달라진 거 없어? 나 뭐 달라진 거 없냐고.
그냥 확 달라졌구만. <laughs>
진짜. 오빠 혼자 거기서 커피 마시더라?
양이 진짜 적더라.
양이?
진짜.
뭐 한 그란데 사이즈 줄 줄 알았어?
근데 보통은 이제 머리 자르면 별로 티가 안 나거든.
응, 응. 어, 맞아.
그냥 커팅만 살짝 하면.
어.
근데 오늘은 좀 티가 많이 나네.
티 나지? 한 10cm? 10cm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5에서 7cm 자른 것 같은데?
아까 전에 말기 전에도 엄청 티가 많이 나더라고.
응. 보통 여자들이 커트만 딱 하고 오빠 나 뭐 달라진 거 없어 이러면 절대 몰라. <laughs> 펌이나 염색 정도 해야지 남자들이 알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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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오빠는 눈썹이 되게 좋은 편이야.
나는 뭐 조금?
아니 예전에 그거 기억나? 내가 뭐 달라진 거 없냐고 오빠한테 물어봤어, 만나가지고. 그랬더니 오빠가 한참 이렇게 보다가 어? 눈화장이 좀 달라졌네 이래가지고 내가 깜짝 놀랐어. 그래서 눈화장 뭐 이랬더니 여기 아이라인 끝에 꼬리를 좀 뺐는데 이러는 거야.
아.
그래서 와 어떻게 하지?
<laughs>
나 처음 봤어 이런 사람.
내가 보통 눈썰미가 아니에요. 어?
여자로 태어났어야지.
<laughs>
시원해.
아, 좋네.
머리 짧아지니까 너무 좋아.
샤랄라 하네, 샤랄라. <laughs>
이제 좀 귀찮아지겠지.
짧으니까?
매일 그걸 해야 되니까.
안 하면은 별로 뭐 보기 안 좋아?
안 하면은 내 머리가 이렇게 딱 똑바로 이렇게 딱 안 돼 있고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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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머리야.
아, 그래.
마음에 든다.
들어가자.
네. 2만 원 떴어요.
잘했어요. 돈 쓰는 기계님. 응?
저 뭐야? 뭐야? 이 새끼들이 이거야?
뭐.
<laughs> 뭐야 간판? 이 새끼들이.
<laughs> 아이스크림.
아. <laughs> 어?
<laughs> 와플. 알지? 지하철 와플.
아, 지하철 와플.
먹을까?
먹고 싶어요?
아니다, 가자.
돈 쓰지 말자.
돈 쓰지 말자.
오늘 돈 너무 많이 썼다. 머리 자른다고.
벌써 2만 원 썼지? 그 다음에 또 뭐지?
그거 순댓국.
점심에 순댓국 먹었지. 아,
<gasps> 29,000원 썼네.
죽어야 돼.
뒤져야 돼. <laughs>
큰일이야, 큰일. 하루라도 아주 돈을 안 쓰는 날이 없어.
근데 안 쓰는 날이 없는 게 정상 아니야? <laughs> 쓰는 날이.
왜? 안 쓰는 날이 있어야지. 나 옛날에는 안 쓰는 날 많았어.
아, 그래?
지출 빵원인 날 되게 많았어. 그럼 막 좋아했는데 자기 전에 빵원이라고.
들어가자.